안녕하세요. 오늘은 Pydantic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Pydantic은 데이터를 validate 하고요. 그리고 parsing을 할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primary use of the Pydantic is in data parsing and validation이라고 되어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이 이제 JSON 같은 데이터를 많이 처리하게 되는데요. 그러한 데이터를 string으로 돼 있죠. 이러한 데이터를 parsing을 자동으로 하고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validation, 인풋이 옳은지 아닌지, 그리고 타입이 맞는지 아닌지 그거를 체크할 때 많이 사용하는 게 Pydantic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processing을 할 때나 이제 Fast API 같은 걸 사용을 할 때 Pydantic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Pydantic leverages Python's type hints to perform validation, serialization, and documentation, making the code cleaner, more concise, and error resistant라고 돼 있죠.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이 파이썬에서 변수를 지정을 하는데, variable을 지정을 하는데, 이제 보통은 이제 모던화되어 있는 파이썬 코드를 보시면은 항상 이제 타입이 정해져 있습니다. 자, 타입을 정해 놓지만 그게 이제 enforce가 되지 않아요. 강제로 하지는 않는데 이제 Pydantic을 설치를 해서 Pydantic의 문법을 따라 하게 되면은 이 type hint, 자, 여러분이 변수 뒤에 콜론하고서 그 변수의 타입을 지정해 놓은 게 이제 enforce가 됩니다. 강제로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데이터를 parsing을 할 때나 validation 할 때 자동으로 그거를 에러를 체크하기 때문에 쉬운 점이 있습니다. 많이 유용한 점이 있는 거죠. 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Pydantic이라는 게 데이터 클래스랑 똑같을 수도 있는데요. 약간 비교를 해보면은 데이터 클래스는 파이썬 3.7 이상부터 지원을 하게 된 이제 standard 라이브러리고요. 그리고 Pydantic은 그에 비해서 이제 third party 라이브러리입니다. 말 그대로 external 라이브러리인 거죠. 그리고 데이터 클래스는 보시면 이제 decorator에 @dataclass라고 쓰잖아요. 그게 이제 code generator의 역할을 합니다. 필요한 부분을 자동으로 adding을 하는 거죠, 클래스에. 그에 반해서 이제 Pydantic은 framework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Pydantic을 모델에다가 집어넣고요. 예를 들어서 그 클래스에다가 inheritance를 합니다. 말 그대로 상속을 하는 거죠. 자, 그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데이터 클래스는 static type checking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여러분이 type hints는 보여주지만 변수가 어떤 타입이라고 얘기는 해주지만 그걸 강제로 집행을 하지 않습니다. 그에 반해서 이제 Pydantic은 enforces type hints at runtime이라고 되어 있죠. 말 그대로 타입이 맞지 않으면은 runtime에 에러가 나게 됩니다. 자동으로 validating을 하고요. Converting input data to를 이제 declare type으로 변환을 할 때 자동으로 이제 validating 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쉽게 error prone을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no extra dependency required. 물론이죠. Standard 라이브러리니까. 그에 비해서 이제 Pydantic은 external 라이브러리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pip을 사용해서 pip install pydantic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serialization, deserialization이 중요한데요. 이게 중요한 컨셉이니까 기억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Pydantic이라는 모델이 있죠. 그 모델을 여러분이 JSON으로 바꾸는 거를 serialization이라고 하고요. 하지만 이제 JSON 자체를 여러분이 Pydantic으로 옮길 때 deserialization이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serialization is the process of the converting a Pydantic model instance into a format that can be easily stored or transmitted. 말 그대로 파이썬 모델을 JSON으로 바꾸는 거를 serialization을 하고요. 말 그대로 클래스를 여러분이 이제 JSON string으로 바꾸는 게 serialization입니다. 말 그대로 일련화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JSON에서 Pydantic으로 가는 deserialization. On the other hand, is the process of the converting data from a simple structured format like JSON or dictionary into Pydantic model instance라고 돼 있죠. instance라고 돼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은 Pydantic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거의 한 50%는 이해를 하신 겁니다. 자, 그럼 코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코드는 제가 VS Code에서 IPython B를 사용했는데요. 약간 이제 여러분이 여기 보시면은 plugin에 노트북을 install 하시면 됩니다. 노트북을 install하면 Jupyter를 install 하시면 될 것 같아요. Jupyter를 예, 이거를 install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분이 IPython B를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제일 처음에 저는 이제 느낌표를 사용해서 pip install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pip install을 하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에 kernel이라고 나와요. kernel이란 게 뭐냐? 어떤 파이썬 인터프리터를 사용하겠느냐? 자, 그게 여기 select 돼 있고요. 저는 3.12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kernel에다가 여러분이 IPython B에다가 이제 Pydantic을 install을 하는 거예요. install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리고 Pydantic을 제가 지금 install 한 거는 2.6.4입니다. 자, 이제 코드를 보면은요. 여기 자세히 보면은 일단 여러분이 이제 사용을 할 때 from pydantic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import base model을 제일 처음에 합니다. 그러면은 Pydantic에서 만들어 놓은 base model을 상속을 받는 거죠. 자, 저희가 만든 거는 이제 car라는 클래스예요. car라는 클래스에 base model을 상속을 받고 그 안에다가 여러분이 field를 넣습니다. field라는 거는 클래스 attribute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은 car의 id와 maker와 모델과 이제 year라는 게 지정이 되는 겁니다. 선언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type hints, 말 그대로 이 변수에 대한 타입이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는 거죠. 자, 이거를 중심으로 이제 Pydantic이 enforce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저희가 이제 instance를 만들 때 이런 식으로 id와 maker, 모델, year 이런 식으로 넣죠. 그 다음에 그거를 instance화 하는데 이런 식으로 install을 할 때 여러분이 이제 string을 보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잘 정렬돼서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car라는 instance를 여러분이 프린트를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요거의 object의 instance화다, 이렇게 클래스의 object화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각각의 필드는 이렇게 dot notation으로 attribute 같이 액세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attribute에 자동으로 이렇게 assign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제 Pydantic은 validation을 하잖아요. parsing을 하고 validation 하는데 이렇게 필드를 전체적으로 다 넣지 않으면 에러가 나요. 물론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제 optional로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 모든 게 다 required가 되어 있거든요. 그게 여기 보시면은 제가 car.model field라고 하면은 이렇게 required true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에 instance를 모든 필드를 다 assign을 하지 않고 instance를 만든다, object를 만든다. 이럴 때는 이렇게 에러가 납니다. 자, 이 car 클래스는 메이커도 넣어야 되고요. 그리고 모델도 required 해야 하고요. 그리고 이 year도 이렇게 required 한다는 거를 얘기를 해주고 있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줌으로써 여러분이 developer가 어떠한 데이터를 로딩을 하거나 말 그대로 deserialization 하거나 그럴 때 이렇게 에러를 봄으로써 쉽게 알아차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데이터 year가 integer였잖아요. 여기 위에 쭉 보시면은 저희가 year를 integer로 이렇게 declare를 했잖아요. 그에 비해서 저희가 만약에 이렇게 string으로 넣게 되면은 이렇게 에러가 납니다. 여기 얘기를 해주죠. 자, input should be a valid integer라고 나와 있죠. 말 그대로 여러분이 지정을 해놓은 type hint가 enforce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동으로 이렇게 parsing을 할 때 validation도 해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러분이 이제 dictionary가 있어요. Dictionary가 있는데 그거를 instance 하겠다. 그럴 때는 이렇게 unfold, 자, star star 누르시면 unfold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렇게 instance 만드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deserialization, 저희가 serialization 배웠잖아요. 자, 여기서 car에서 여러분이 이제 deserialization을 이렇게 dictionary에서 하고 싶다. 그럴 때는 model validate를 사용하면은 이렇게 dictionary를 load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load가 돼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반대로 serialization 할 때는 model underscore dump json이라고 method를 사용을 하시면 자동으로 이렇게 string으로 JSON으로 변경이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single quotation 있죠? Single quotation 있기 때문에 이렇게 string으로 돼 있다는 거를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model dump json에 여러 가지 method, 여러 가지 attribute, 파라미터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indent라고 사용하시면요. 이렇게 pretty하게 이제 indent가 들여쓰기가 4개씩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include나 exclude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모델 덤프를 할 때 JSON으로 만들 때 나는 maker는 덤프하고 싶지 않다. 그럴 때는 이렇게 exclude에 넣으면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리고 model dump JSON 할 때 나는 모델하고 year만 넣고 싶다. 그럴 때는 이런 식으로 덤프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dictionary로 덤프를 하고 싶다. 그럴 때는 이렇게 model dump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Pydantic이 어떤 거고 Pydantic을 사용해서 deserialization과 serialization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